초코틴틴 알아요? 초코틴틴? 알키님이 아는 초코틴틴은 저거 아닌가? 그 박스 포장된 초코틴틴? 이게 초코틴틴이다. 이게 초코틴틴이다. 육백 원 맞지? 봐봐, 지금 가격도 육백 원이야 저거. 이게 지금 위에 있는 박스가 랄키님이 알고 있는 초코틴틴이고, 우리가 알던 초코틴틴은 밑에 있는 육백 원짜리 이거거든. 저게 심지어 원래부터 육백 원도 아니었어. 저 오백 원짜리야. 오백 원에서 오백오십 원, 육백 원. 이게 진짜 가성비 미친 게 뭐냐면, 이게 여기 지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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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렇게 껍데기 벗기라고 요렇게 두께로 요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 요 두께. 과자가 이 두께인데 이게 이만큼을 풀로 다 들었어. 끝까지. 요 위에도 한 개 있고 여기서부터 이까지 이만한 두께의 과자가 풀로 다 들었어. 쩔지? 이게 진정한 초코틴틴이었어. 리얼 초코틴틴이었다. 저거 말고 또 있어. 바뀐 과자들 엄청 많아. 아이스크림도 그렇고. 뽕따 알아요? 뽕따 알겠지. 근데 단지 이제 우리가 알던 그 삼백 원 시절의 뽕따랑 모양이 다를 뿐이지. 여러분이 생각하는 뽕따는 이거잖아. 이거 지금은 이제 천 원인가? 천 원인가 할 건데, 이거 우리 중학교 고등학교 다닐 때 요렇게 뽕따가 바뀌면서 오백 원이었거든? 뽕따가 요렇게 바뀌면서 요 모양으로 바뀌면서 오백 원이었거든요. 이렇게 바뀌었다가 이제 요렇게 바뀌었는데 보면은, 아 맞아, 중간에 이 모양으로도 바뀌었었어. 이거 이걸로 바뀌었다가 이렇게 바뀌었다가 그 다음에 요렇게 바뀌었거든. 세 번을 바뀌었어요, 뽕따 그 포장이. 근데 우리가 알던 뽕따는 이거거든. 이게 뽕따거든. 이백 원짜리. 우리가 알던 뽕따의 모양은 이거야. 뚜껑을 잡아 뜯는 뽕따거든. 이게 이백 원이었다가 삼백 원. 맛도 소다맛 하나밖에 없어. 지금 중간에 기억이 좀 어정쩡한 친구들은 뽕따라고 했을 때 이 모양을 근본으로 생각한 사람들이 있는데 근본은 이거거든. 이게 뽕따 이백 원이 말이 돼? 야, 나이 들어 보이면 어때? 요즘 애들도 알아야지. 어? 본인들이 좋아하던 혹은 먹던 어? 과자나 아이스크림이 원래는 이랬다는 걸 알아야지. 삐삐 꼬였네 들쑥날쑥해 사과맛 딸기맛 좋아 좋아 스크류바. 조금 더 어릴 때로 넘어가면 이게 그렇게 맛있어. 이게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요. 그냥 서주 아이스크림. 메로나가 한창 데이트 칠 때 서주에서 이런 걸 만들었어. 메론바. 나 옛날에 이거 되게 좋아했어. 별난바. 겉에 거 먹고 나면 안에 초콜릿이 나오는데 초콜릿 다 먹고 나면 후식으로 사탕도 들었네. 사탕 다 빨고 나면 짝대기가 피리로 돼 있어서 그거 불고 다녔지. 별난바 지금도 있어. 근데 용량이 그때만큼 용량이 막 그렇게 좋진 않아. 아이스크림 먹었더니 초콜릿 있고, 초콜릿 먹었더니 사탕 있고, 사탕을 먹었더니 피리가, 이야 미쳤. 이 전설의 가성비 과자 아나 자네? 이거 우리가 아는 미츠는 어디 갔냐? 그 옛날 미츠 포장. 옛날에는 미츠가 저런 박스에도 안 들었어. 그냥 생으로 비닐에만 들어있었고 약간 이런 느낌이긴 한데 가로로 포장돼 있었어. 가로 포장이야. 세로 포장이 아니라 가로 포장이었고, 이게 값이 얘도 가성비가 미쳤어. 얘도 가성비로 조지는 간식이었어. 삼백 원. 단돈 삼백 원으로 가성비로 조지는 간식이었지. 이게 미쳐버린 가성비. 진짜 미쳐버린 가성비였어.
진짜 너무 비싼 것 같아 요즘 과자들. 지금 뭐 포카칩 천칠백 원? 이거 이거 지금 딱 포카칩 봉지 뜯잖아? 그러면 한 요만큼밖에 안 차 있잖아. 질소 포장해갖고. 옛날에 나 초등학교 다닐 때 포카칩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때는 딱 뜯으면 여기에 와 있어 과자가. 포의 세 줄 중간쯤에 와 있어 과자가. 근데 그게 얼마일까? 뭐 얼마겠어? 내가 지금까지 삼백 원 오백 원 얘기했으니 당연히 삼백 원은 아닐 거고 오백 원이었겠지. 오백 원이요? 오백 원. 오백 원짜리 과자인데 지금 천칠백 원짜리 과자 양만큼 들었어. 봉지는 그때보다 커졌는데 지금 과자 먹는 사람들도 알아야 돼. 옛날에는 이 과자가 이랬구나. 왜 요즘에 이런 과자들 보고 옛날에 과자 먹던 삼십 대 사십 대들이 요즘 과자를 쌍욕으로 퍼붓는지를 알아야지. 얘도 이거 옛날에 오백 원이었다? 믿기지 않지? 하지만 현실인걸? 얘도 오백 원이었어. 지금은 포스틱이 가성비 과자였잖아. 옛날엔 포스틱이 그냥 아 포카칩보다 약간 딸리는 친구였지. 맛이 맛이 약간 딸리는 친구. 지금은 포스틱이 가격이랑 양 때문에 얘가 가성비가 됐거든. 이것도 옛날에 감자튀김 마냥 오감자 나오기 전에 이 케찹 뿌려갖고 찍어 먹는 애들이 있었어. 솔직히 난 그건 별로. 이거는 케찹에 찍어 먹는 거 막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있으면 먹는데 없을 때 찾는 수준이 아니야. 옛날이나 지금이나 이건 어딜 가도 꼭 있어. 이거 국룰이야. 이거 있으면 무조건 한 번씩은 해봐야 된다고. 줄 맞춰가지고 쫙 정렬시켜서 한 번씩 세봐야 돼. 제대로 들었는지 한 종류가 빠지진 않았는지 다 찾아봐야 된다고. 이것도 옛날에 삼백 원. 근데 나는 삼백 원 하던 시절은 너무 짧았어. 내가 이제 이걸 본격적으로 사 먹기 시작할 때 보니까 오백 원이었지 그때. 그거 그거 알려나? 우리 때는 봉지가 이거였거든. 이거 이거 말고 우리 때는 봉지가 이거였어. 왼쪽에 있는 이 봉지였거든요. 착한이가. 이, 이게 아니야. 이렇게 쪼만하게 땅딸보같이 생긴 착한이 이딴 거, 이런 짝퉁 이런 거 아니라고. 이렇게 길게 돼갖고 이게 이백 원인가 삼백 원인가 그랬거든. 이게 세 개 들었어. 이게 세 개 들었는데 이백 원인가 삼백 원이었어. 진짜 맛있었는데. 지금 차라리, 지금은 차라리 이딴 거 먹느니 이거 먹지. 차라리 이거 먹지. 사실 착한이 원조가 이거거든. 우마이봉이거든. 꾀돌이 맞아. 꾀돌이 맛이지. 꾀돌이 그거 알아? 옛날에 그 문방구 안에 있는 그 오락실에 게임 끝나고 나서 끝날 때쯤에 이제 탈탈탈탈탈 소리 나면서 그 밑에 나오는 과자 꾀돌이었어. 그 오락실 게임기는 그런 거 없고 그 꼭 문방구 안에 있는 게임기들만 그래. 그거는 또 이걸 집어넣어 놓거든. 이렇게 개별 포장된 거 말고 아예 이거를 봉다리를 뜯어갖고 그 게임기 안에 넣어놔. 오락기 안에다. 이거 아나 이거? 이게 진짜 알게 모르게 개꿀맛이었는데 이게 진짜 진짜 생 옥수수 구십 퍼센트 함유라고? 아니야, 이거 그냥 옥수수 말려서 파는 거야. <laughs> 말려갖고 튀겨서 파는 거야 이거. 이게 진짜 개꿀맛이었는데 이거. 아폴로 아폴로 지금 얼마야? 막 천 원 막 이러지. 우리 때 아폴로 아폴로 백 원 이백 원이었어. 아폴로도 단색은 백 원, 색깔 섞이면 이백 원인지 삼백 원인지 그랬고, 이게 백 원, 단색으로 들은 게 백 원. 아 나오네. 손바닥 말고 이거지 않았나 원래? 뜯으면 근데 포장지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나와 있는데 뜯으면 맨날 녹아있어. 맨날 녹아 있어. 맨날 맨날 녹아 있잖아. 먹고 나면 혓바닥 색깔 펄해져 있고, 빨간 거는 손바닥 모양인데 이건 또 퍼. 얘는 색깔 안 바뀌고 맥주 맥주 모양은. 뭔 얘기하다가 이렇게 됐지? 아 맞아, 그 뭐지? 삼백 원짜리 사탕인데 뜯으면 안에 가루하고 사탕 들어서 사탕 한번 빨고 그 가루에다가 막 찍어갖고 먹으면 그 입안에서 톡톡 튀는 거 있잖아. 아 맞아, 와다닥. 난 옛날에 그거 좋아했거든. 근데 지금은 별로야. 입안에서 튀는 느낌이 지금은 별로 안 좋아해. 입안에서 타닥타닥 튀는 걸 싫어해. 이제는 별로야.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